안녕하세요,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해운대에 더 에이치스위트라는 생활형 숙박시설, 그거 지금 월세 매물이 나와가지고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십팔 년도에 준공된 생활형 숙박시설, 조식을 주는 뭐 아파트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, ocean view입니다. 심지어 ocean view에 지금 삼십팔 층 중에 삼십육 층 아주 그냥 좋은 view가 나오는 유니크한 매물이고요. 월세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백삼십만 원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동영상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매일매일 뛰고 계신 두 분. 자, 주차장으로 가봅시다. 안내가 있어서 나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막 지기주네요. 그냥 막. 어, 주차장은 상당히 넓습니다. A동, B동으로 나눠져 있고요. A동도 일 호에서 사 호 라인과 왼쪽 편에 오 호에서 팔 호 라인 이렇게 두 가지 통로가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두 대랑 안에 한 대 더 있습니다. 삼십팔 층까지 있습니다.
문이 열립니다.
아니, 이거 어디 눌리는 거야? 아, <laughs> 여기 눌러야 됩니다. 돼야지 나오네요. 딱 들어오면은 이렇게 신발장이 아주 큼지막하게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. 층고가 높아서 좀 시원시원해 보이는 그런 집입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. 일단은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양 사이드로 작은 방이 두 개가 있고 정면으로 안방이 있습니다. 바로 오른쪽에 여기는 아마 공용 화장실 같네요. 화장실이고요. 이렇게 욕조가 딸린 화장실. 위에는 이렇게 우드톤으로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양 사이드로 작은 방 두 개가 있는데 방마다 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왼쪽 방부터 가볼게요. 왼쪽 방부터 보시면 지금 아직 짐을 다 안 뺀 상태라 조금 어수선한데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 보시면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방에 이런 미닫이 중문이 있습니다. 신기하네요, 이거. 첫 번째 작은 방에서 보는 거는 장산뷰라 보시면 됩니다. 네, 오늘 뭐 날씨가 좋아가지고 시원시원하게 잘 보이네요. 자, 두 번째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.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작은 방. 조금 구조가 독특하죠. 구조가 정 뭐 사각형 모양은 아니고 조금 삐뚤삐뚤한 모양입니다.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돼 있고, 작은 방에서부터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에서부터 이렇게 ocean view가 보입니다. 엘씨티랑 저기 달맞이 힐스테이트부터 해가지고 해운대 beach view까지. 상당히 고층이라서 view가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요.
자, 이제 거실이랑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이렇게 오시면 정면에는 안방이고 왼쪽이 주방, 오른쪽이 이제 거실입니다. 일단 주방부터 보시면은 여기는 세탁기가 옵션이었고 김치 냉장고랑 일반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요 옆에는 아이고 아이고 짐이 아직 있네. <laughs> 냉동실이고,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랑 오븐, 그리고 가스레인지까지. 그다음 주방 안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어요. 네, 다용도실이 있고, 여기 뭐 실외기하고 보일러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네, 주방에서 이렇게 거실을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. 네, 일단 한 view를 볼게요. 대망의 ocean view. 예, 보이십니까? 바다가 그냥 끝없이 펼쳐진 해운대 비치 살아 있습니다. 왼쪽으로는 이렇게 힐스테이트하고 엘씨티가 딱 서 있고요. 멋지게 바다가 아주 푸른 바다가, 어, 야경이 상당히 이쁠 겁니다. 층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보시면 밤 되면은 정말 아름다운 야경을 자랑합니다. 자, 이제 창을 등지고 바라보면은 거실이 이런 모습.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입시다. 안방으로. 문 손잡이가 독특하네요. 이렇게 미는 걸로. 자, 여기가 안방이고 상당히 큼지막한 붙박이장, 미닫이로 되어 있는 붙박이장 있고요. 여기 안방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있습니다. 안방에도 물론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네, 이쪽에서 뭐 세탁기 설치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위에 이제 빨래 건조돼 있고, 안방에서도 view는 마찬가지로 아주 그냥 살아있게 나옵니다. 살아있지? 살아있네요. 자, 창을 등지고 바라보면 안방은 이런 모습. 붙박이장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옷을 뭐 한 보따리 들고 와도 싹 가능. 방 안에는, 안방 안에는 이렇게 여기 세면대가 있고, 안에는 이렇게 미닫이로 드레스룸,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습니다. 붙박이장만 해도 상당한데 이 정도 드레스룸이라면은 충분히 수납을 하고도 남겠죠. 여기도 이제 옷이나 이런 것들, 넥타이, 뭐 머플러 이런 거. 그리고 안방 안에는 딸린 화장실이 또 있고요. 여기 안에는 이렇게 변기랑 샤워부스. 네. 오늘 보신 거는 우동에 있는 해운대역 가기 전입니다. 에이치스위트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구조였고요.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백삼십만 원입니다. 그 아주 귀한 판상형 매물이니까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 엘씨티 마루 부동산으로.